안녕하세요. 혜인선원 원장 비로영우입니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이때 대가섭은 불가사의 해탈 법문을 설하는 것을 듣고 전에 없었던 희귀한 일이라고 찬탄하고 사리불에게 말하였다. 비유하면 장님 앞에서 누군가가 여러가지 몸짓을 해 보인다 해도 장님에게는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마치 그와 같이 어떠한 성문도 이 불가사의 해탈의 법문을 듣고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이것을 듣고 무상하고 완전한 보리심을 일으키지 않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결국 깨달음을 얻은 자아가 보리심이라 그랬죠. 이 보리심을 낸다는 것은 깨달음을 얻게 된다 이 말이죠. 지혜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들은 어찌하여 영원히 보리심의 뿌리를 단절해 버렸는지요. 대승에 대해서는 이미 썩은 종자처럼 소용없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문이 이 불가사의 해탈의 법문을 듣는다 할지라도 스스로를 돌아보는 소리가 삼천대천세계를 흔들 만큼 큰 소리로 울지 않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보살들은 모두 큰 기쁨에 넘쳐서 이 가르침을 받을 것입니다. 만약 보살로서 불가사의 해탈의 법문을 신뢰하는 사람이 있다면, 믿고 이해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모든 악마의 무리도 이를 어찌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자 유마힐은 가섭에게 불가사의 해탈에 머무는 보살이라면 중생교화를 위해서는 그 방편력으로 마왕이나 억지를 쓰는 거지도 될 수 있다고 설하셨다. 중생교화를 위해서는 내가 마왕이 될 수도 있고 거지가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화엄경에 보면 보살이 법상을 버리고, 우리가 법상이 있잖아요. 이게 불법이다 하는 상이 있어요. 스님이다. 내가 스님이기 때문에 불법에 대해서 좀 더 많이 통달하고 공부를 했으니까 너희들은 나를 믿고 따라야 한다 하는 이런 생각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설명을 하고 법상에 앉아서 설법을 하고 이러잖아요. 근데 보살은 안 그런다는 거죠. 보살은 이러한 법의 상마저 떨쳐버리고 거지에게는 그 거지보다 조금 난 거지왕이나 내지는 거지 중간 보스 정도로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싹 설명을 하는 거예요. 야, 요즘 먹고 살기 힘들지. 밥 빌러 가봐 밥 주는가, 얼굴에 주걱으로 때리지 않으면 다행이지. 세상이 얼마나 힘든데. 이렇게 비슷한 사람끼리 이야기하면 잘 들어요.
그래서 비슷한 사람의 모습으로 조금 더 나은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그들도 모르게 교화한다는 거예요. 도박장에서 도박꾼으로 나타나서 도박을 하면서 교화해요. 야, 니 금방 니 그래갖고 일어나놓고 또 하냐? 어우, 그렇게 하면 안 돼. 니가 욕심이 많아서 그런 거잖아. 욕심을 좀 내려놔 봐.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지. 술집에 가서 같이 술 마시면서 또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이 보살은 상이 없으니까 그 사람이 좋아할 만한, 중생이 좋아할 만한 모습의 상을 띠고 나타나서 법의 상을 가지지 않고 법이다 이런 상을 가지지 않고 천천히 천천히 그 사람 모르게, 그 사람이 알 수 없게 교화한다는 겁니다. 중생을 본다. 헛개비와 같은 중생. 그때 문수사리가 유마힐에게 물었다. 보살은 어떻게 중생을 보면 됩니까? 유마힐이 말하였다. 비유하면 마술사가 흑개비 사람을 만들어내어 바라보듯이 그렇게 보살은 중생을 보면 됩니다. 마치 중생을 흑개비처럼 바라봐라. 차별심을 가지지 말고 집착을 내지 말고 평등하게 바라보라는 뜻인데, 그리고 유마힐은 환화인, 소설 속에 나오는 사람 내지는 TV에 나오는 사람, 영화에 나오는 사람처럼 환상으로 화연해서 만들어진 사람이라는 뜻이죠. 수중월, 물에 비친 달, 경중상, 거울에 비친 모습처럼 평등하게 뜻없이 생각 없이 마음을 내지 않고 봐라. 그렇게 평등하게 봐라 이런 말이죠. 등 29가지의 비유를 들었다. 문수사리가 말하였다. 만약 보살이 이와 같이 관찰한다면 어떻게 해서 자를 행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자비를 행할 수 있겠느냐고. 그 평등하게 보는데 안 불쌍하잖아. 거울에 비춰진 이 모습들이 진실한 상이 아니면 알 때 불쌍하지 않잖아요. 영화 속에 나오는, 극중에 나오는 그 사람이 실제로는 불쌍한 게 아니잖아. 실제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내가 자비를 내느냐. 어떻게 해서 이 사람 중생을 구제하겠느냐 이런 말이죠. 유마힐이 말했다. 보살은 이와 같이 관찰한 다음에 자기는 중생을 위해서 이와 같이 공이라는 법을 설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유마힐은 많은 자비의 성격에 대해서 말하였다.
문수사리가 다시 물었다. 그렇다면 비란 어떤 것입니까? 슬플 비. 중생이 불쌍하게 보는 거죠. 유마힐이 대답하였다. 보살이 자신이 이룬 공덕을 모두 일체 중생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희라합니까? 이 자비희사를 지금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중생을 위해 하는 일에서 기쁨을 느끼고 후회하지 않는 것입니다. 무엇을 사라고 합니까? 좋은 행을 하더라도 그 과보를 바라지 않는 것입니다. 참 이게 이 말들이 정말 어렵죠. 자비희사를 어떻게 실천하느냐 이 말이죠. 근데 유마힐이 이렇게 대답했죠. 중생을 그렇게 화연한 사람처럼 강에 뜬 달처럼 이렇게 보라 하면서 어떻게 이 중생들에게 그런 마음으로 설법할 수 있느냐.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돼 있죠. 공이라는 법을 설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십시오. 이 뭐냐? 지금 그 속에 있는 극 중에 어떤 인물, 강 속에 빠져 있는 달, 거울 속에 있는 그 모습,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 공허한 허공상이죠. 참된 성품과는 어떻게 보면 동떨어진 거죠. 진실과는 이제 괴리를 가지고 있으나 그 자체는 진실과 평등해서 다르지 않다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참 이게 말로서 표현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이 말하고 같아요. 자아는 거짓된 것이다. 여러분의 자아는 만들어진 것이다. 태어나면서부터 시작해서 보고 배우고 들은 것들의 지식체의 조합이다. 그러나 이 자아는 또한 어디로부터 만들어졌는가? 어디로부터 만들어졌어요? 성품처로부터. 참된 성품 부처님의 진실됨으로부터 튀어나온 거예요. 그럼 이건 뭐야? 그럼 이것도 본래 순수한 것이다. 이것도 본래 깨달음과 평등한 것이다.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도대체? 모르겠죠. 이래서 어려운 거예요. 이 유마 거사님 법문도 이렇게까지 깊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 뭐 도대체 이해가 안 되고 막 이거하고 같아요. 참된 성품처를 알고 화두를 다 타파하면 어떻게 되느냐? 보리심이 생겨요. 화두를 타파한 자아가 생겨. 이 보리심이 생겨. 이 보리심은 처음에 어떻게 해요? 풍성하지 못해요. 한마디로 찌질해. 조그만해. 이제 겨우 봤어. 깨달음의 불꽃, 나 없는 것을 봤는데 그게 너무 작아. 불면 어떻게 해요? 꺼져버릴 만큼 작아요. 이 깨달음이라는 게.
이 깨달음을, 나 없음을 인지한 이 깨달음을 보리심이라 그래. 이게 보리심이에요. 이 보리심이 너무 작기 때문에 이 자아에 계속 휩쓸리고 이 보리심을 드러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참된 성품처럼 나오는 지혜가 일어나지 못해요. 겨우 이해만 하는 거예요. 화두를 처음 타파한 사람들이 경전을 보면 이해는 돼요. 그러나 이 경전을 설명해 주십시오, 설해 주십시오 하면 못해요. 완벽하게 이해되지 않기 때문에 풍성한 지혜가 없어요. 그리고 부처님이 왜 이렇게 말씀하신지는 어렴풋이 알겠는데 이것을 설명하기는 정말 어려워요. 보리심이 풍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보리심을 풍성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보림을 해야 돼요. 보림이 뭐예요? 보림. 스님들이 단박 깨치고 한 3년 내지 10년간 선정에 들어서 계속 그 자체를 닦아요. 그걸 보림이라 그래요. 굳히는 거지. 근데 보림이 쉽느냐? 안 쉬워요. 평생에도 안 되는 사람은 안 돼요. 이 보림이 잘 됐을 때 그 풍성한 지혜가 있을 때 이게 이해가 됩니다. 아니면 이해 못해요. 정말 어려운 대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해하라는 소리가 아니고 그냥 받아들이세요. 이제 받아들일 때도 됐죠? 그냥 받아들이시면 돼요. 자, 보살의 의지처. 문수사리가 다시 물었다. 생사에 대한 두려움을 품을 때 보살은 무엇을 의지처로 삼으면 좋습니까? 유마일이 말하였다. 보살이 생사를 두려워할 때에는 여래의 공덕력을 의지처로 삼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보살은 생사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생멸 자체가 이분들에게는 큰 의미가 없어요. 이미 마음이 평등해서 지옥아귀 축생 사막도와 인간수라 천상 삼선치가 평등해서 극락이나 다를 게 없어요. 문수사리가 또 물었다. 보살이 여래의 공덕력에 의지하려고 하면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합니까? 보살이 여래의 공덕력에 의지하려고 한다면 일체의 중생을 토탈시켜야 하겠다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중생을 해탈시키려면 무엇을 제거하면 됩니까? 그러니까 중생을 다 해탈시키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단 말이죠. 중생을 해탈시키려고 한다면 그 번뇌를 없애는 것이 좋습니다. 번뇌를 없애려면 무엇을 행하면 됩니까? 바른 생각을 갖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바른 생각을 가지게 됩니까? 불생과 불멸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뭐냐? 불생이면 불멸이라.
태어나지 않으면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생법인을 얻으면 영원한 속에서 항상함을 얻는다, 이 말입니다. 어떤 법이 불생이며 어떤 법이 불멸입니까? 불선은 생하지 않고 선법은 멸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쁜 것은 생하지 않고 참되고 좋은 것은 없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선과 불선의 근본은 무엇입니까? 몸이 근본입니다. 이 몸뚱아리, 이거 아닌데, 그죠? 또 다른 말이 나오겠죠? 몸의 근본은 무엇입니까? 탐욕이 근본입니다. 몸뚱아리는 탐욕이 근본이다. 탐욕의 근본은 무엇입니까? 이게 근본은 뭐냐? 허망한 분별이 근본이다. 이 몸뚱아리를 구성하게 하는 게 탐욕인데, 탐욕의 근본은 허망하게, 이 잘못된 거지. 허망하게 분별하는 거. 어리석은 마음이죠. 허망하게 분별의 근본은 무엇입니까? 전도된 상이 근본입니다. 잘못된 마음이죠. 잘못된 생각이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죠. 전도된 상의 근본은 무엇입니까? 사물에 주착하지 않는 무주가 근본입니다. 이 사물에 머물러 있지 않는 무주, 머물러지 않는 게 근본이 된다. 무주의 근본은 무엇입니까? 유마힐이 대답하였다. 무주에는 머무름 없음, 머무름 없는 거지. 근본이 없습니다. 문수사리여, 무주라고 하는 근본이 있음으로써 비로소 무엇이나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결국 돌고 돌아서 어디로 갔느냐? 돌고 돌아서 생각이 만들어진 자아가 결국에는 어디로부터 나온 것이냐? 결국에는 참된 성품으로부터 일어난 것이라는 것을 설명하는 거야. 좀 헷갈리죠? 아니, 뭐 좀, 와, 이때까지 들었던 법문하고는 차이가 많이 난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유마거사 법문이, 유마거사 설법이 그래서 어렵고 어렵다는 거죠. 법의 상을 내려놓아서 그래요. 법상이라는 게 있어요. 깨달음이라는 상이 있고, 그런 것들을 가지고 설하고 또 뭔가 설명해야 될 어떤 희론들을 많이 만들어서 이렇게 하나하나 차곡차곡 대부분의 설법은 이어가는데, 유마거사님은 어떻게 완전히 그 차별을 깨버리고 극과 극을 가지고 일치하게끔 만드는 법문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법문을 참 이야기가 좀 난해합니다. 일반인으로서. 어떻게 이해가 되기가 좀 쉽지는 않을 것 같네요. 제가 들어봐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